우선 제1발제 분단 언론의 금기, 국가보안법과 한미동맹 정상화 급선무라는 제목으로 우리 고승우 선배님의 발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됩니까? 아, 잘 되네. 네. 어떻게, 이걸로? 네. 이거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종교수만 고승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가 통일을 준비하는 언론 자세 중에 국보법과 그 한미 동맹을 정상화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그 주제가 조금 좀 무겁다 할까요? 보면 좀 무겁긴 하죠. 근데 이제 주어진 시간이 20분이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국보법 한미동맹은 <clears throat> 그 이승만이가 이제 48년에 국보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53년에 이제 정전회담을 하면서 미국에 이제 그 매달려 가지고 그랬던 것이 이제 한미 <clears throat> 상호 방어 조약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보면은 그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은 아시는 바와 같이 정전협정이 평화협정으로 전환된 뒤에도 미군이 계속 그 주둔하기를 애원하면서 일단 미국의 파격적인 그 특혜를 베푸는 걸로 만들었지요. 그러니까 당시를 이제 되돌아보면은 그 정전협정 당시에는 이제 한국군 병력이 한 50만, 40만, 50만 됐습니다. 그래서 무장도 충분히 갖추었는데 당시 이제 이승만 씨가 보면은 정전협정이 되면은 그 소련과 중국에 의해서 적화된다, 우리 다 죽는다. 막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전협정을 이제 저지하고 또 방해하잖아. 그래가지고 그 <clears throat> 방공포를 막 석방하는 것도 정전협정을 이제 저지하기 위한 거였는데, 그때 이제 미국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승만 이제 제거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는데, 역시 이제 이승만 씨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돌파해가지고 이제 맺는데 우리는 불참하고 대신 이제 미국이 항구 주둔할 수 있는 상호 방위 조약을 맺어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맺던 것이 한미 동맹입니다. 그래서 한미 동맹은 그 뒤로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이 가지치기를 했는데 가장 깊은 뿌리, 이 출발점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이제 국보법이 보면은 그 한미 동맹을 막 신성시하다 할 정도였기 때문에 미군에 대해서 비판적이거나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것은 이제 친북이다, 미적행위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십 년 동안 이제 단속을 하다 보니까 현재 오늘날 우리 언론이 보면은 국보법과 한미동맹이라는 공간에 갇혀 있죠. 그렇게 한 70여 년 동안 같이 하다 보니까 전혀 불편해하지도 않습니다. 또 국민들도 예를 들어서 우리 국보법은 초등학교 유치원 교재부터 그 국보법의 그 저촉되는 여부를 이제 스크린하기 때문에 이 70여 년간 또 국보법에 의해서 이제 그 순치되다 보니까 요즘은 뭐 젊은 사람들이 통일을 왜 하느냐 뭐 이런 식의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통일을 왜 하느냐라는 회의론이 나오는 것이 보면 상당히 그 우리 국보법 상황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 필연적인 결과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통일 교육은 안 하니까. 그러니까 통일 교육은 적화 통일을 의미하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남북이 평화적으로 통일을 해서 어떻게 1300년 동안 통일 국가를 이뤘던 그때로 돌아가보자 뭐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이 국보법은 아시는 바와 같이 북한 지역 전체를 이제 반국가 단체로 규정했기 때문에 그 북한 지역 모든 주민들은 바로 이제 그 우리 그 적대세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친척 간에도 혈육 간에도 서로 소통 못 하잖아요. 교통도 못 하고 뭐 편지 한 장 보낼 수 없습니다. 다 국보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참 무서운 법을 이승만 씨가 만든 것을 봤을 때 참 여러 가지로 그분 그 정신분석학적으로 좀 연구할 대상인데 그건 뭐 나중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이 국보법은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제7조가 이제 고무 찬양, 뭐 동조 이런 식으로 이제 이른바 관심법이라고 그러죠. 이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이제 그런 식으로 그 국민들을 열등시하고 어떻게 보면 적대시하는 거죠. 우리 헌법의 제2, 1조 2항에 보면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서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국보법은 완전히 국민을 열등한 하나의 존재, 그리고 이른바 그 사회주의 사상을 접하기만 하면 즉시 정신적으로 오염되는 아주 취약한 존재로 이게 규정해 있죠. 근데 오늘날 보면 이제 우리가 무슨 시민들 집회하고 그럴 때 뭐 국보법 아니야 헌법 1조 2항을 내게면서 말이죠. 주권자는 국민이라는데 이 국보법만큼은 완벽하게 국민을 열등시하고 그다음에 준범죄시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규정, 그 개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헌재에서 어저께 이제 공개 변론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헌재에서는 지금까지 7번인가 8번인가에서 이제 합헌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2004년부터 했는데 특별한 그 법원 판결이라는 것이 아시는 바와 같이 특별한 상황 변경이 없으면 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어떨까 싶긴 한데 무슨 크게 기대를 할 수 없는 것 같고, 단지 이제 여야가 지금 국회에 상정된 국보법에 대해서 21대 국회 말까지 이제 심의를 연기해놨습니다. 민주당하고 이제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이제 그 민주당이 뭐 이른바 진보적이다, 국민의힘은 뭐 보수 수구 얘기하는데 이 국보법에 대해서는 말이죠. 거의 그 수준이 비슷합니다, 사실은. 이 부분에. 그래서 이 민주당 의원들 중에도 한 2, 3년 전 그 여론조사를 보면은 한 50% 정도는 국보법의 존속이 필요하다. 이런 식의 아주 보면은 그 비민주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21세기에 반하는 말이죠. 아주 보면은 그 열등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케이팝이나 한류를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건 우리가 상상력의 어떤 그 시장에서의 송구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국보법에 의해서 한반도 미래에 대해서는 이제 적화 통일만 그 유일하게 지금 허용된 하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 생각에 대해서는 10인 10색, 100인 100색이라 볼 수 있는데 얼마나 그 다양할 수 있겠어요. 그 통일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그 완전히 열린 상태에서 논의를 해보자 했을 때는 정말 그 우리 K-팝 이번에 또 무슨 오징어 게임 뭐 어쩌고 하는데 그 세계적으로 우수한 통일 방안이 나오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지금 뭐 국민의힘의 어떻게 그 좀 IQ가 좀 어떤지 모르겠는데 계속 우리는 지금 보면은 미국과 힘을 합쳐서 북한에 대한 그 제재와 통제 그리고 이제 이른바 마른 물수건을 짜내듯이 해서 북한을 통제하고 괴롭게 해서 일단 굴복을 받아서 비핵화를 이루겠다. 그리고 적화 통일을 하겠다. 이런 식인데 참 이런 부분이 이제 보면은 그 결국 오늘날 이제 북한이 엊그제 핵무력의 이제 법제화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북한이 이제 2012년에 헌법에 이제 핵 보유국을 명기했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핵무력 그 법제화를 통해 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뭐 선제 타격을 하겠다는 이런 식으로 정했는데, 이 남한에서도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경악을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어떻게 좀 소란스럽고 심하게 말하면 난리가 나야 되는데 조용하잖아요. 그 부분에. 그러니까 국보법 때문에 또 한미동맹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미국이 주가 되고 우리는 종이 된 북한의 핵 그 대책이 지금 거론될 뿐이지 뭐 조용합니다. 근데 핵이라는 것은요, 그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저 히로시마 나가사키 이라는 상이 안 됐는데, 이른바 핵에 대한 우려 중에 한 큰 부분은 우발적 핵전쟁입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그 50년대부터 그 냉전 시대 때 미소 간에 우발적 핵전쟁이 날 우려가 있는 사례 등이 많이 지적이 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뭐 어떤 전자장치에 의해서 오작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담당자들이 막 예를 들어서 그냥 갑자기 이렇게 정신 상태가 범했을 때 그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꼭 그 핵은 뭐 전쟁 때 그냥 아주 멀쩡한 정신에만 쏜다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한반도 비핵화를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여러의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우리가 평화적으로, 우리 어차피 남북 간 핵은 써서는 안 될 부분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지금 북에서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위협을 느끼고 오겠습니다만, 핵무기에 대해서는 뭐 남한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겠다 이번에도 밝혔으니까 등등등. 근데 이제 어쨌거나 우리가 지금 그 여야 관계의 여의도 상황을 본다 하더라도 죽기 살기 하잖아요. 근데 남북한에는 그보다 한 10곱 정도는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 봅니다, 사실은. 그래서 모든 경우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대화하고, 그 다음에 서로 적대적이 되지 않도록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순간 이후로는 국보법을 꼭 좀 이제 통과, 개폐를 하는 걸로 이제 우리가 좀 떨쳐 일어나야 된다. 그런 점 말씀드린데 벌써 이제 10분 지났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그 교재, 아니, 저 자료에 보면은 국보법에 대해서 딱 빨리 두 말씀 드리고 이제 바로 한미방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국보법은 그 해방 이후로 말이죠. 가장 장기간 지속되는 그 최강의 보도 지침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죠?
보도지침은 뭐 우리 저 김주원 현 진흥회 이사장이 이제 그 아주 큰 공헌을 하셨습니다만은 국보법은 아주 뭐 상설화된 보도지침이다. 이런 면에서 빨리 없애야 되는 거. 우리가 지금 언론 자유를 얘기하고 언론에 대한 신뢰도 얘기했는데 사실 허구죠, 허구. 그 부분이. 그 국보법에서 남북 간에 대해서는 뭐 상당 부분이 이제 blank가 되어 있는데 언론 자유를 얘기하고 언론 신뢰도 얘기했는데 이건 거의 거짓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보 보수 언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우리 지금 언론이 시끄럽잖아요. 아주 그냥 이게 여러 문제 많다 그러는데 이런 부분이 결국 국보법과 한미동맹에 의해서 진보와 보수 언론이 공통적으로 지배를 받으면서 어떤 취재 보도 영역이 서로 좁혀져 있다. 그러니까 이 진보나 보수가 말이죠. 이 남북 문제나 통일 방안에 대해서 세계 평화에 대해서 날려놓고 얘기를 한다면 얼마나 할 말이 많겠어요. 또 차별성이 날 수도 있습니다. 또 차별성이 나야 되고. 근데 그런 부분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지금 진보 보수 언론이 입 다물고 얘기 안 하고 생각을 멈춥니다. 일단 그래서 이제 언론 개혁은 바로 국보법, 한미동맹 정상화되지 않으면 어렵다. 그러니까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막 기사만 쏟아지는데 예를 들어서 엊그제 북한의 그 핵무력 법제화하고 다음 날인가 그 영국의 그 여왕이 사망했잖아요. 기사를 보니까 영국 여왕의 사망에 대해서는 막 온갖 얘기가 말이죠. 뭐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얘기가 꼬리를 묻는데 우리 저 한반도 핵 문제에 대해서는 한반도 막 그다음에 미국 얘기만 나옵니다. 그리고 정신 나간 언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이런 부분에. 예? 이렇게 문제의식이 없고 그다음에 현상에 대한 설명에 대한 어떤 독자에 대한 의무감이 진보 보수가 거의 없는 겁니다, 사실은. 이런 부분에 이제 국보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이제 이게 사실은 좀 복잡하기도 하고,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은 이 16쪽에 이제 그 한미 상호 방위 4조가 이제 문제다. 여러 가지 뭐 7조까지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독소 조항이 4조죠. 4조는 이 교재 나왔는 바와 같이 미군의 군사력을 한반도에 배치하는 것을 권리로 해서 권리, 라이트. 권리로 해서 미국은 그것을 accept, 수용하고 한국은 그것을 이제 제공, 수용, 그렇죠, 공유한다. 그러니까 이 미국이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clears throat> 온갖 첨단 무기를 다 동원해서 들어오고 한미 훈련할 때 최첨단 무기가 들어오고 또 대북 선제 타격 그 전략을 세웠을 때 미국의 말이죠. 군 병력 3, 40만, 뭐 함정 몇천 척, 무슨 뭐 항공기 몇백 개 들어오는 걸로 기본 전제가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한미 상호조약 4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한미 상호 조약 4조가 없단 말이죠. 영토의 주권이라든지 항공권이라든지 대단히, 대단히 그것은 배타적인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항공권이라든지 영공권, 영토권이 얼마나 그 이제 무서운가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면, 그 오바마가 빈라덴 이제 그 살해하잖아요. 그때 이제 이 파키스탄으로 그 특공대를 보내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오바마가 이제 수리하기를 그때 제일 두려웠던 것이 파키스탄 공군이 그 미군에 말이죠, 빈라덴을 잡으러 가는, 죽이러 가는 그 특공대를 공격하지 않을까. 그때 파키스탄은 비밀로 했거든요. 파키스탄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완전히 우리는 말 육해공 쪽이 미국에 열린 걸로 돼 있는데, 뭐 이번에 뭐 미국에 뭐 항공모함도 부산에 온다. 뭐 또 근데 이런 부분이요, 마음대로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그 미국이 저쪽 필리핀과 일본과 맺은 이제 그 저 안보 동맹 등을 제 20쪽에 써놨는데, 이게 보면은 금방 우리 한국과 차이를 알 수 있어요. 필리핀 같은 경우는 미국이 들어올 때는 필리핀 군 기지에 그 한정에서 올 수 있고 핵무기는 안 되고, 그다음 필리핀 국내법에 적용을 받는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미국으로 보면 소파는 한미 상호방위 4조의 이제 부속 협정인데, 지금 뭐 우리가 소파에 의해서 이제 미국에 이제 기지하고 그 시설을 제공하는데 어떻습니까? 용산 지금 뭐 반환한다고 합니다만은 그 오염됐어도 한 푼도 미국 애들이 그 부담을 안 씁니다. 왜 그냐? 한미 상호방위 4조에서 권리로 와 있기 때문에 권리를 행사하는 과정에서 환경오염된 거, 이것을 미국이 그걸 법적으로 말이죠. 청산할 의무가 있느냐? 미국이 검토한 결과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우리 국내에서 이제 보면은 미군 기지 반환 시에 오염된 거에 대해서 시민사회단체들이 이제 그 소송을 제기했을 때 대법에서 승소했을 경우는 어떻게 되냐? 서울시나 정부에서 대신 대납을 합니다. 법원 판결에서 미군 애들 한 푼도 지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일본도 보면은 우리처럼 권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론들이 우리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대해서 뭐 맨땅으로 해당이 것이 문제점을 얘기할 것이 아니라 필리핀과 일본 것을 비교를 하면 좋을 텐데, 해외 특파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만 한 번도 비교를 한 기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건 진보나 보수 언론에 보면 말이죠. 거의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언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사실 이 부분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시간이 뭐 빨리빨리 얘기해야 되겠네. 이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럼 한미 상호방위를 어떻게 정상화하느냐? 그 6조에 보면은 한미 상호방위조약은 말이죠. 문제가 있을 경우에 서로 그 상대국에 통보를 하면 1년 뒤에 폐기되게 돼 있어요. 아무 다른 단서 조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아주 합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조약은 좀 더 미국과 한국의 윈윈하는 쪽으로 고치기 위해서 폐기를 일단은 통보하겠습니다. 1년 동안 좌우 또 연구해가지고 뭐 고치든지 아니면 뭐 가든지 협상 이래야 할 텐데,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말이죠. 2018년에 두 번의 그 남북 정상회담하고 온갖 협약을 다 맺었잖아요. 그때 그것만 잘 됐으면 지금 굉장했을 텐데, 그때 이제 트럼프가 그 이른바 쿼드, 뭐 쿼드 하잖아요. 지금 호주하고 미국하고 등등 해서 이제 4개국 그 체제인데, 거기에 이제 한반도를 개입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2018년 남북한 그 합의 사항을 전면적으로 이행치 못하게 압박을 가했던 거죠. 사실은 한 건도 이행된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안타깝고, 저 원망스러운 부분인데, 그때 예를 들어서 미국이 압박을 가했을 때 왜 얘기를 안 하냐 이거예요. 정상적인 정부 같았으면 미국이 압박을 간다 그러면 한두 건 얻어냈어. 예를 들어서 금강산이라든지 개성공단 정도의 오픈은 말이죠. 반도 얻었었는데 왜 아무 말도 못하고 2018년도 두 번의 남북 정상회담 합의사항이 전면 백지화돼 가지고 결국 북한에서 개성공단 연락사무소 폭파시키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남북 간의 정상회담은요, 2018년 그 사례가 어떻게 보면은 그 양쪽 간에서 타결되지 않는 한은 어렵다 봅니다. 아주 불행한 전례를 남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이제 뭐 한 2, 3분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전시작전 통제권 있잖아요. 요즘 뭐 이번에도 이제 무슨 뭐 훈련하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에 테스트를 당한 걸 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그 한미 간 합의할 때는 그냥 뭐 별 조건 없이 몇 년 뒤 하는 걸 돼 있는데, 이제 이명박 연기하고 박근혜 연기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연기하면서 우리가 그 미국의 테스트를 받는 것을 합의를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 가지 조건을 해버려졌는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미군의 말 해외 파병의 원칙이 있어요. 기본 원칙이. 이 기본 원칙 1번이 뭐냐? 세계 평화보다도 미국의 국익이 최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 바로 철수시키잖아요. 바이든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군 통수권자는요, 군 장병의 생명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한 미군에 대해서 뭐 전시작전권 이양돼가지고 뭐 지휘권이 한국군으로 온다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미국의 국내법에 의해서 주한 미군은 그 통수권자인 미국 대통령의 최종적인 지휘를 받습니다. 세계나 다 마찬가지. 그것은 양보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한미연합체제에서 부사령관 체제입니다만은 우리 군장병의 생명에 대해서는 우리 대통령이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얘기를 안 하는지, 나는 이런 부분은 정말 화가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 아이들은 말이죠. 우리 카터 때도 그러고 뭐 있었다면은 조금면은 트럼프도 마찬가지였죠. 주한미군 철수하겠다. 근데 우리는 말이죠. 왜 이렇게 그런 얘기에 대해서 말을 못 하는지. 대통령보다는 국회의원이라도 얘기하고 아니면 언론이라도 얘기하고 말이죠. 시민사회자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얘기를 참 이런 부분에 너무 안타까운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북 선제 타격권 있잖아요. 이것도 이걸로 빨리 말씀드렸는데, 미국 아이들이 97년부터 미국의 북에 대해서 선제 타격을 내부적으로 논의를 하는데, 이 부분이 보면 말이죠. 미국이 자국법에 의해서 하는 자국법이, 미국 아이들은 자국법이 세계법이잖아요. 세계 여러 나라에 제재를 가할 때는 미국 의회가 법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북 선제 타격권도 보면은 미국의 두 개 법인데 헌법 제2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별도로 이제 명령 대통령 그 무역 사용권이 있는데, 미국의 헌법 수정법 2조는 뭐냐면 미국의 총기 자유, 소유 자유화와 그 같은 규정이에요. 미국 애들은 건국의 이른바 저 아버지들이 법을 만들 때, 자, 연방 정부가 국방과 외교에 대해서 그 전형적인 권한을 가지는데 지방 정부를 국방력으로 예를 들어서 위협하거나 공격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했는데, 그때 바로 나왔던 하나의 그 법 체제가 바로 수정법 2조인데, 민병대를 조직해서 저항하는 겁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바로 수정법 2조를 원용해가지고 선제 타격권 그걸 다시 발동합니다. 얼마 전에도 닌자 그 미사일이라고 하는 말이죠. 폭약이 폭발하는 게 아니라 그 칼날이 나와가지고 그 뭐 알카에다 지도가 죽이잖아요. 그게 다 전부 미국 대통령이 지시하는 거예요, 법이. 국내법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그 북에서 그 행구려 벌지가 보면은 지도자가 공격받으면 바로 공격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말이죠. 바로 그 대통령명에 의한 외국의 그 자기들의 뭐 테러와의 전쟁에서 적이죠. 를 죽이기 위해서 계속 기술을 개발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걸 늘었다 봐지는데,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우리 언론이 좀 얘기를 해야 된다고 봐요. 제가 보기에는. 언론이. 시민사회단체도 하고, 그다음에 진보 정당도 좀 얘기를 해야 되고. 그 연합뉴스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몇 번만 쓰면 제가 보기에는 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 하거든요, 이 부분에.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역시 우리가 이제 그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국보법하고 그 한미동맹을 정상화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한미동맹 특히 마지막 말씀드리면 미국이 이제 대북 선제 타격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식 법치나 합리주의로 봤을 때는 말이죠. 대북 협상 시에는 대북 선제 타격 또 하나의 카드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때문에 미국에서는 북한이 이제 이런 조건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으면 우리 카드 뭐 있지? 그래, 대북 선제 타격권 있지. 이러니까 계속 강공이 나온다 봐지는데, 미국에 대해서도 대북 선제 타격권이 없이 이른바 동북아 평화나 세계 평화를 위해서는 어떻게 그 머리를 짜내야 된다라는 쪽으로 하기 위해서는 한미 상호방위조약, 한미 동맹을 정상화시켜야 된다. 그 미국도 위하는 길이라고 봐지는 거예요. 이 부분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남북이 대치상입니다만은 박정희 때부터 그 뭐 7.4 공동성명 등등 해가지고 뭐 저 노태우 때 그러고 뭐 다 이렇게 지금 대통령 여러 명이서 그 남북 평화 통일 방안에 대해서 머리를 굴렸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좀 요구를 해야 돼, 우리가 보면. 그러니까 당신 말이지, 아무리 주방이 그렇다 하더라도 역대 대통령의 사례를 봐라. 그리고 이 전쟁 하면 우리는 수도권 예를 들어서 2천만 명이 집중됐기 때문에 골치 아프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너 좀 어떻게 할래? 가지고 좀 얘기를 하는 걸로 나가야지. 그냥 입 탁 다물고 이렇게 하는 것은 21세기에 맞지도 않고, 그리고 우리가 K-팝 등으로 말이죠. 세계를 뻗어나가는 미래 세대들에게, 젊은 세대들에게 밝은 미래를 줄 수 없다고 봐요. 이 부분에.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는 이 국보법을 통해서, 개폐를 통해서 상상력의 자유, 사상의 자유를 우리 그 후세들에게 줘야 되고, 그다음에 한미 동맹 정상화를 통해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그다음에 이 동북아 평화, 한반도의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말이죠. 그런 기반과 어떤 그 시스템을 만들어 줘야 된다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